어, 안녕하세요. 어, 도영의 한국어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음, 아, 요즘 그 봄비가 많이 왔어요. 봄비가 많이 온 다음에 아, 오늘은 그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아, 비가 그친 다음에 안개가 쫙 이제 끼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그래서 이제 얼른 그 안개를 배경으로 해서 이제 동영상을 촬영하려고 그랬더니 뭐 또 금방 걷히네요. 근데 뒤에 산에는 이제 아직도 안개가 좀 껴 있어요. 어, <clears throat> 하여튼 그 오늘도 그 교재 내용 좋은 내용 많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오늘 경구를 잠깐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어떤 단어와 지식도 삶의 신비를 담을 수 없다. 그래. 또 좀 몇 번 말씀드린 거예요. 삶의 신비라는 거는 그 어, 어떤 지식이라든지 어떤 인공적이라는 거지 인위적인 거라든지 이런 게 없는 거거든요. 자연에 있는 거거든요. 이 삶 자체, 이 자연 자체가 신비고 자연 자체가 명상이고 자연 자체가 깨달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 그 다음 인간이 신을 믿거나 불멸성을 믿는 것은 두려움 때문이다. 또한 두려움은 욕망으로부터 시작된다. 그래요. 예, 이제 신을 믿는 건 사람이 두려운 마음에서 미래에 대한 그 어떤 불확실성, 어, 그런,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신을 믿게 된 거야. 신을, 아, 만들어서 믿, 믿잖아요. 요즘은, 요즘은 만들어서 믿잖아요. 음? 요즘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신이 또 저기 이제 돈으로 대체돼 있고 권력으로 대체돼 있고 뭐 명예로 대체되고 막 그러잖아요. 요즘 세상에서는. 그건 다 두려움 때문에 그러는 거야. 어, 자기의 주체성이 없으니까 두려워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얼마 후에 이제 며칠 후에 이제 그 선거가 다가오는데, 선거가 이제 총선이죠. 이제 국회의원 선거죠. 어, 근데 저는 여러분도 이제 이번에는 선거 꼭 하세요. 어, 저, 저는 뭐 한 번도 안 빼먹고 그냥 악착같이 저는 선거를 합니다. 어, 뭐 누구를 뽑고 뭐 누가 당선되고 이런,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 저한테는 어, 뭐 어떤 당을 보거나 뽑거나 뭐 인물을 보거나 또 뽑거나, 어, 아, 여기 뭐 또, 또 전화가 왔네 또. 저는 그러진 않아요. 저는 정책을 보고 뽑아요. 정책을. 아, 정책을 보고 뽑는데, 아, <clears throat> 왜 투표를 해라고 제가 권장을 했냐면, 옛날에 제가 그, 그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삼 에스 정책. 삼 에스 정책은 국민의 우민화 정책이라고 그랬잖아요. 어, 섹스와 스크린, 스크린하고 스포츠.
어, 그러니까 국민들을 어리석게 만들어 가지고 어, 정치에 대한 무관심을 일으키는 거야. 정치에 대한 혐오감. 응? 그래가지고 투표를 안 하게끔. 왜냐면 그 자기의 그 정권을 잡았을 때 그 정당성이 도덕성이라든지 윤리라든지 이런 게 부족해 가지고 그 정당성을 확보하게 하다 보니까 아, 자기의 권력이 아, 저기 그 불리해, 세가 불리한 거야. 불리하니까 아, 일단 어, 투표장에 안 오게끔, 그래서 투표율을 떨어뜨리게끔, 어, 그래가지고 이 자기의 권력을 재창출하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이 있거든요. 그런 세력들이 있어가지고 요즘 보면 그거 막말을 막 내뱉잖아요. 막, 막말을 내뱉으니까 그놈이나 그놈이나 똑같다 이거야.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해. 그러니까 투표를 안 한다고. 대부분 내 주위 사람들은 그런다고. 어, 뭐 찍어봐야 그놈 마찬가지지 막 그런다고. 그게 정치의 혐오감이라든지 정치에 무관심을 주는 거야. 그래서 투표를 안 하게끔. 응? 그거를 조장하는 세력이 에, 존재를 하거든요. 저는 그거를 알기 때문에 아주 악착같이 저는 투표를 합니다. 응? 하여튼 여러분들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제 자본주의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본주의 시스템이 뭐냐면, 아, 저는 제가 진단하기로는, 아, 물론 제 내피셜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음, 자본주의 시스템이라는 게 착취의, 착취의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착취의 도구화야. 자본주의라는 게 착취의 도구화. 물론 이제 자본주의라는 게 이제 장점도 많이 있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다 있어요. 있지만은 그 중에서 제가 중요시 여기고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자본주의가 어떤 착취의 시스템으로 돼 있냐, 어떤 착취의 도구화를 이용해 가지고 어, 기득권층이라든지 정치 권력이 그거를 유지를 하냐, 이런 거를 제가 짚고 넘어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공산주의도 똑같아요. 공산주의라는 게, 아, 뭐, 공동생산, 공동분배라는 기치를 내걸고 했지만은 이것도 착취의 도구화를 이용한, 아, 수탈의 시스템에 자본주의나 공산주의나 마찬가지야. 그 이념, 그 제도 시스템만 다를 뿐이지 똑같아요. 그거는. 이것도 몇 번 말씀드렸어요. 그 인민들을 위해서 아주 최소의 비용만 지불하고 나머지는 다 당 간부라든지 기득권층이 다 먹잖아. 그게 응? 다 배불리 하는 그 수탈의 시스템에 이거는, 응? 자본주의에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 거야. 아, 여기에서 어, 저번에 이제 그, 어, 자본 중앙대 그 저, 저 유튜브를 제가 저번에 잠깐 봤는데, 그 중앙대 그 독어 독문학과의 김누리 교수님이 강의하신 걸 제가 봤어요. 그분이 어떤 강의를 하셨냐면 그 자유민주주의의 위기 상황, 왜 지금 이제 자본주의가 자유민주주의를 표방하고 있잖아요. 이 자유민주주의가 어떻게 지금 그 위기에 처해 있냐, 이거를 강의를 하셨다고. 그러면서 지금 유럽에서는 그 민주주의의 종말을 얘기를 했는데, 학자들이 민-, 이제 유럽에서는 민주주의는 없어졌다, 종말이다, 이렇게 아주 진단을 하더라고. 그러면서 이제 김누리 교수님이 지금 자유민주주의, 그 자유민주주의가 이제 자본주의하고 등가거든요. 어, 자본주의가 왜 아주 위기 상황에 처해져 있냐, 이걸 이제 이분 나름대로 이제 그, 어, 진단을 했어요. 진단을 했는데 그게 이제 어떤 거냐면, 첫 번째로 신자유주의 세계화다. 이게 신자유주의, 신자유주의라는 건 뭐냐면, 어, 시장 만능주의, 시장 만능주의로서, 어, 다국적 기업이라든지 글로벌 기업들, 이런 기업들을 얘기해요. 그러면서 이제, 어, 이 신자유주의는, 어, 경, 경제 권력이거든, 사실. 어? 그래서 정치 권력보다도 경제 권력이 더 세다 이거예요. 어? 이거, 이건 우리가 봤죠. 저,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받은 이유가 정치 권력에 의해, 물론 정치 권력들이, 어, 의회 시스템에서 탄핵을 내렸지만, 그러면서 그 헌법재판소로 갔지만은, 어, 거기서 최종적으로 인, 인용한 거는 그 다섯 번째, 다섯, 뭐, 뭐, 그 여러 가지 그 제목이 있잖아. 제, 제, 제목, 어? 제목이 뭐 있는데 그거 다 그 무죄를 받았는데 마지막 다섯 번째, 어, 그 재벌들한테 돈을 각출을 했다, 이게 강제로. 그, 그것 때문에 이제 탄핵받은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정치 권력이라는 거는 우리가 통제를 할 수 있잖아요. 이게 선거 제도를 통해서 아니면 촛불혁명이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정치 권력을 바꿀 수가 있는데, 경제 권력은 바꿀 수가 없어. 이건 통제를 할 수가 없어. 이거는 아주 통제 불능이야. 그리고 이건 무정부 상태야. 정부가 없어요. 이거는 초국가적이고 초민족적이야. 어? 글로벌 다국적 기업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게 신자유주의 맹점이거든요. 문제점이고. 그러면서 독일의 하버마스라는 그 학자가 그런 말을 했대. 옛날에, 옛날에. 신자유주의 세계화는 그 민주주의 덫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 예, 예견을 했대요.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벌어지고 있잖아요. 음? 그리고 통계적으로 보-, 보더라도 그 미국의 그 뭐 앨런 머스크라든지 빌 게이츠라든지 이런 미국의 삼 대 부자가 있거든. 가장 큰 부자가 있는데, 미국의 삼 대 부자가 아, 미국 전체 부의 아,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고 그래요. 어? 어마어마한 거지, 이 양극화라는 게. 우리나라도 이 양극화가 어마어마하게 심하잖아요.
그리고 어, 전 세계로 봤을 때 전 세계의 여덟 명의 가장 상위층의 부자 여덟 명의 부가 얼마큼 차지했냐면 지구 전체의 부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게 되는 거지. 이, 이게 신자유주의 세계화의 이게 맹점이고 자본주의의 맹점이고 자유민주주의의 맹점이고 문제점이에요, 이게. 응? 부가 분산이 돼야 된다. 저번에도 그 묵자 얘기할 때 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정, 정치에, 어, 정치 하는 놈이 많, 없는 게 아니라 정치를, 에, 그 하면서 그 부를 분배할 놈이 없다는 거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김누리 교수의 진단이 그러는 거예요, 이게. 음? 아, 신자유주의 세계화, 어, 이, 이것 때문에 자유민주주의 위기 상황이 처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국의 헤게모니의 붕괴를 진단해요. 헤게모니라는 건 패권이고 패권, 경찰 국가거든요. 이 패권이라는 거는 또 동의, 이, 이제 모든 세계 사람들이 동의에 의해서, 어, 지배를 하는 거예요. 이게 패권, 헤게모니라는 게. 이게 뭐하고 똑같으냐면 그 파시즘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어, 독일 나치의 파시즘이거든요. 파시즘 똑같아요. 독일 국민들이 동의를 해준 거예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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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독재를 해라. 어, 그래서 우리를 먹여 살리라 한, 한 거, 그걸 파시즘이라 그러는 거거든. 마찬가지 미국도, 어, 미국의 파시즘이 뭐냐면 경찰국가, 세계 이 차 대전이 끝난 다음에 세계 사람들이 뭐 암묵적으로 뭐, 뭐 그냥 말로 동의한 것도 있지만 암묵적으로 동의한 거잖아요. 경찰국가로서. 응? 근데 그 미국이 그거를 지금 붕, 헤게모니가 붕괴됐잖아요. 미, 지금 전 세계적으로 미국 말 듣는 나라 국가가 별로 없어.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일본, 한국 이 여섯 나라만 미국의 말 듣지 그 외 국가는 미국의 말 안 들어요. 미국은 이제 거꾸로 졌어. 저번에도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자유민주주의 위기 상황이 뭐냐면 얄타 회담의 붕괴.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천구백사십오 년에 어, 루즈벨트하고 스탈린하고 처칠, 처칠, 처칠인가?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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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국의 수상. 이게 세 명이 모여가지고 얄타, 얄타 회담을 하면서, 어, 세계, 저기, 어, 국제 질서 시스템을 새로 만들었다고, 어, 식민지를 건설하지 말자, 남, 남의 나라를 쳐들어가지 말자, 뭐, 어, 그 다음에 신생 독립국가를 도와주자, 이런 세계 질서를 만들었거든. 그거를 유엔이라는 기구를 만들어가지고 유엔을 통해서 세계의 신질서, 국제 질서를 만들자. 이것이 이제 얄타 회담이거든요. 근데 지금 뭐 유엔, 유엔이 제대로 힘을 써요. 어? 시작하면 미국의 압력이 들어가고, 시작하면 이제 중국하고 러시아가 거부권을 행사하고, 이 유엔이라는 시스템 자체가 그냥 매일 말로 무슨 선언을, 무슨 선언만 해, 선언만. 실질적으로 이게 지, 지켜지지가 않은 거야.
얄타회담에 의한 국제 질서가 아, 붕괴된 거예요. 그래서 요런 세 가지로 인해서 지금은 어, 자유민주주의가 위기 상황에 처해졌다, 이제 이렇게 진단을 해요. 김누리 교수가. 이건 이제 이거는 자본주의 붕괴하고 이제 맞아 일맥상통하는 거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음? 아, 우리나라로 봤을 때는 저는 어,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의 위기 상황이라든지 자본주의의 붕괴라든지 이런 거를 저는 어떻게 진단하냐면은, 물론 제가 이 김누리 교수의 이 진단을 제가 어느 정도 동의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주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이제 세계 질서적인 문제고, 어, 우리나라, 우리나라를 진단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어떻게 진단을 하냐면, 물론 이것도 이제 세계적인 상황, 세계적인 상황인데, 아, 우리나라는 모든 시스템 자체가, 어, 자본주의 시스템 자체가 운영자 위주로 되어 있어. 운영자. 정치 권력도 마찬가지야. 정치 권력도 자기네 어, 사용자 위주로 해야 되는데 운영자 위주로 하는 거야. 사용자는 국민이거든요. 국민. 딱히만 말로는 국민이 정답이다, 국민을 위해서 뭐 한다 그랬지만 그렇게 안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사용자 위주로 해야 되는데 정치 권력이 전부 다 운영자, 지네들 어, 권력 위주로 하는 거예요. 그 운영자 시스템이거든요. 기업도 마찬가지야. 기업도 운영자 위주로 해. 어? 뭐, 저, 저, 뭐, 시작하면 뭐, 소비자가 왕이다. 매일 문구만 그렇게 써놔. 아니면, 아니야. 근데, 어, 소비자가 사용자, 소비자가 왕이 아니라 운영자로 마찬가지야. 어? 결국 언론도 마찬가지야. 언론도 운영자, 지네들 운영자 위주로 독과점으로 마찬가지고, 금융도 마찬가지고, 주식도 마찬가지고, 보험도 마찬가지고, 모든 뭐, 저, 저기, 인증제도라든지, 뭐, 뭐, 아, 뭐, 뭐, 그, 제, 그 제도권의 모든 제도 같은 거, 어? 자격증 제도, 뭐 주민등록제도, 이거 모든 게 다 시스템 자체가 다 그래요. 시스템 자체가, 음? 아주 그냥 그 다 운영자 위주로 돼 있어 지금. 뭐 면허제도, 뭐 면허제도 마찬가지, 면허제도, 뭐 자격증, 건강검진, 뭐 인증제도, 어? 보증제도, 뭐, 뭐 보증제, 도로명 주소, 뭐 모든 게 다 이게 운영자 위주의 시스템으로 돼 있어요, 우리나라. 뭐 다른 전 세계적인 현상이지만은 어, 사용자 위주로 돼야지. 그래서 이것이 어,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어, 위기 상황으로 몰아놓고 자본주의 시스템을 붕괴될 지경도까지 됐다 하고 저는 어, 그렇게 진단을 해요. 제 개인적으로는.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도로, 도로, 도로명 주소, 도로, 저번에도 몇 번 말씀드렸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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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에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의 그 정겨운 마을 이름이라든지 이게 싹 없어졌잖아요. 이거는 문화 말살, 문화 말살 정책이에요. 이게 운영자 위주로 했던 어, 문화 말살 정책이거든. 그리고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생각했냐면, 그 과거에 과거사 뭐 일제시대라든지 이 과거에 아 과거에 그 어떤 자기의 잘못이라든지 이런 걸 덮기 위해서 어 그런 기득권층이 이 기획을 했던 것이 도로명주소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역사적인 거를 쭉 살펴보면 그게 다 나와. 어? 다 나와요. 그걸 제가 자세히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은 어, 앞으로도 이제 잠깐 잠깐 말씀드릴게요. 그거 저기 그 삼국사기도 삼국사기도 마찬가지고 도로가 어디 저기 각 지역의 지명이 어떻게 바뀐 거를 어, 삼국사기를 보면 그거 다 나와요. 그리고 동북공정, 중국의 동북공정 해놓은 놈, 그 저 중국이 자기의 어, 주변의 역사를 자기네 역사로 편입하기 위해서 맺는 게 공정 안에 사 대 공정이잖아요. 어? 어, 뭐 동북공정, 동서도, 동서 어, 공정, 뭐 단대공정, 뭐 이런 게 있고, 또 요즘은 탐원공정이라 해가지고 어, 고대사 이전에 상고사를 자기네 에, 역사를 편입한다고. 그러면서 옛날 지명을 싹 바꿔, 현대적인 지명으로 다 바꿔. 왜냐면 그 대륙조선사를 나중에 제가 말씀드릴 거지만 대륙조선사가 우리 동이족이 다 지배를 했었거든, 중국 대륙을. 그러니까 그 공정을 하기 위해서는 역사를 자기의 역사를 편입해야 되기 때문에 지명을 다 바꾸거든. 그런 역사적인 사실들이 다 있어요. 이 도로명주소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그 제도 어떤 시스템을 통해서 어 착취하기 위한, 착취하기 위해서는 뭐 어떻게 해야 돼? 통제하고 감시가 필요하거든. 그게 효율적인, 어? 그걸 다 효율성, 경제성 이런 거를 가지고 아, 그런 기치를 내걸어. 권력층들은, 기득권층들은. 그러면서 통제와 감시를 하면서, 왜 그렇게 통제와 감시를 해? 착취를 해야 되니까 효율적으로 수탈을 하기 위한, 음? 음, <clears throat> 그런 게 많아요, 이게. 음? 다 이게 우리 우리는 그 어, 항상 어, 헌법에서 배웠잖아요. 어? 시장 자유, 자유시장 경쟁체제를 표방하는 민주주의의 자본주의라고 우리는. 그러면서 어, 태어날 때부터 기, 기회는 균등하다. 이게 만인은 법 앞에 평등하다. 이게 국가가 어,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준다. 어, 보호받을 권리가 있다. 매일 이런 건 뭐 학교에서 배우고 교과서에서 배우고 그랬는데 현실에서는 그게 아니잖아요. 음? 어떤 독과점이라든지 어, 이익단체들의 그 카르텔이라든지 어, 어, 그런 훈육 시스템이라든지, 훈육 시스템은 푸코가 얘기했지만 옛날에도 많이 말씀드렸지. 이런 것들이 다 착취 구조가 돼 있다고. 그러면서 저, 저, 뭐, 저, 전 세계적인 현상이지만은 뭐 양극화가 심하대, 양극화. 어, 뭐 잘 사는 놈하고 못 사는 놈하고 이 간격이 계속 벌어지잖아요. 계속. 그러면서 중요한 중산층이 몰락해. 중산층이 전 세계적으로 다 중산층은 없어요. 전 세계 우리나라도 없어. 근데 사람들은 자기가 중산층이래. 왜냐면 아니 뭐 집도 있겠다, 뭐 자동차도 있겠다, 때가 되면은 뭐 벚꽃 구경하고 구, 요즘 뭐 벚꽃, 벚꽃 많이 피잖아. 벚꽃 구경하고. 그러니까 자기가 중산층이다 이거야. 천만의 말씀. 그게 중산층이 아니야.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아주 뼈 빠지게 뼈 빠지게 돈을 벌잖아. 뼈 빠지게 돈을 어머 얼마나 자기 뼈 빠지게 돈을 벌어서 그, 그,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자동차 유지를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식구들하고 어디 한번 놀러 가기 위해서, 외식하기 위해서 얼마나 그 뼈 빠지게 저 돈을 벌어요. 그게 중산층이 아니야. 중산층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직장을 하면서 즐기면서 생활하는 게 중산층이에요. 그래서 여유롭게 문화생활을 할 줄 알고 어, 어, 그런 것이 중산층이지. 어디 뭐 막 놀러 다니고 뭐, 어, 그런 게 저기 중산층이 아니에요. 응? 아, 하던 이 자본주의 시스템은 착취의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 그걸 또, 또 다른, 어, 방향에서 한번 또 말씀드리면, 이 자본주의는 몰아주기를 많이 해. 몰아주기 착취의 시스템이라는 게, 이게 대표적인 게 주식이에요, 주식. 주식은 개미가 천사백만 명이 넘는데 개미들이 그 주식했는데 뭐, 뭐해. 매일 돈 버는 놈은 누구야? 대주주만 돈 벌잖아. 그 기업체의 대주주한테 몰아주는 거야, 이거는. 또 보험은 안 그래. 보험 수, 보험, 그 전 국민이 다 보험 안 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저는 보험 다 깨버렸어. 다 해가지고 몇몇 사람 수혜받는 사람들한테 몰아주는 거 아니야. 어? 그 보험하는 사람들은 다 그 금융 시스템을 다 갖추고 있고 다 대출을 해주고 거기서 대출 이자를 따먹고 하는 것이 아, 보험회사 아니야. 어? 예를 들면 농가 재보험에, 어, 재보험에 가입한 사람이 많잖아요. 농, 농부들이 그 수혜받는 사람이 오 점 사 퍼센트도 안 된대. 오 점 사 퍼센트. 나머지, 어, 구, 구십, 구십, 구십오 퍼센트는, 어? 다 그냥 몰아주는 거야. 그냥 돈만 내버리는 거야. 이거 생명보험이라지 무슨 각종 보험 뭐 무슨 뭐 다 몰아주는 거야. 거기서 수혜받는 사람은 몇 프로 안 돼요. 응? 그 로또는 안 그래. 로또는 일, 일 등한테 다 몰아주잖아. 어? 그러니까 요즘은 우리나라는 유일하게 이월이 안 되잖아요. 로또가. 그, 그런, 그런, 그런 시스템이 어디서 세상에. 응? 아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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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금융 시스템도 독과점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있는 그 은행이라든지 금융 시스템 외에 다른 사람은 금융을 못 하잖아. 다 완전 독과점이지. 카르텔을 딱 해가지고 지네들끼리만 해먹는 게, 어, 이자 장사만 하고 그러는 거잖아요. 금융 시스템이. 어? 그게 가장 그 착취의 도구가 저 화폐. 화폐는 이거는 제가 이, 저, 얘기할 게 너무 많은데 이건 저 인터넷 찾아보세요. 화폐에 대한 그 자본주의 그 맹점 시스템 문제점 이거 한 다큐멘터리가 많아요. 아주 좋은 다큐멘터리가 많아요. 어, 지금 생각은 안 나는데 어, 하던 그, 그걸 보시면 아, 많이 어, 나오고, 그리고 제가 이제 그것도 몇 번 언급했는데 이게 아, 페이퍼 머니, 돈, 지폐, 이거 그 금방 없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금하고 은하고 제가 많이 사놓으라고 옛날부터 말씀드렸는데 요즘 뭐 금값이 뭐 사십만 원이 넘어가고 막 아유 뭐 뭐 뭐 어마어마해요. 뭐 지금은 좀 늦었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래도 어 하여튼 그 잘 생각해 보시라고. 그 어, 종이, 종이 화폐, 페이퍼 머니는 금방 없어져요. 어느 날 갑자기 없어져요. 그래서 요즘 가상화폐가 많이 판을 치잖아요. 가상화폐 뭐, 어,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이라든지 뭐 많잖아요. 이거는 민간인이 발행하는 거예요. 민간인이 발행하기 때문에 거기에 문제점이 무지무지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즘은 씨비디씨라고 그 각국 중앙은행에서 저 이걸 발행해요. 씨비디씨라고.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저기 한국은행에서도 발행해요. 이게 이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라고 그러는 건데, 어, 이게 디지털 화폐, 디지털 화폐인데, 저 북유럽에서는, 북유럽하고 저 남미에서는 지금 그걸 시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그 중국, 중국에서는 디씨이피라고 그래가지고, 어, 어, 디지털 화폐를 발행해서 시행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면 저기 그 텐왕 프로젝트라고 저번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 저 국민들을 감시하는 시스템이거든요. 이거 잘 그, 어, 생각해 보면은 아주 무시무시한 화폐, 가상화폐, 디지털 화폐라는 게 무시무시한 착취에 도우면서, 어, 감시하고 통제 시스템에 이게. 그래서 이거는 다 뭐 경제성하고 효율성을 내세워 가지고 막 그 정부에서 권력층들이 만드는데 이게 완전히 이거는 훈육 시스템에 이거 잘 생각을 해보세요. 아, 그리고 지금 이슬비가 막, 이슬비가 막 내려오네요. 이슬비가 막 내려오는데, 아, 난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아, 하, 하나만 더 할게요. 하나만. 뭐냐면, 인간들이 저, 고기를, 고, 고기를 얻기 위해서 동물들을 얼만큼 착취를 했는지, 어, 이거에 대해서, 아, 또, 또, 또 전화가 또 왔네. 착취를 하기 위해서 동물들을 얼만큼 착취했는지 그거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닭들을 전 세계에서 닭을 이십억, 이십삼억 마리를 키우고 소를 십오억 마리를 키우고 돼지와 양을 각각 십억 마리를 키우고 있대요. 근데 이런 가축들을 키우는 데서 농지를 팔십삼 퍼센트를 차지한다. 팔십삼 퍼센트. 나머지는 농사 짓는 거고 가축을 키우기 위해서 팔십삼 퍼센트의 농지를 사용하고 전체 물을 이십칠 퍼센트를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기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사용을 하는 거예요. 거기서 단백질은 사 퍼센트, 칼로리의 삼 퍼센트만 고기로 변환하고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는 칼로리로 우리가 사용하지 못해. 가축을 그렇게 많이 키우는데도. 응? 그리고 소고기 스테이크 일 킬로그램를 생산하는데 이십오 킬로그램의 곡물과 만 오천 리터의 물이 필요해야 되는 거예요. 어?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게. 이게 동물들에게 이게 주는 식량을 인간들한테 주면은 우리 인간들 삼십오억 명을 먹여 살릴 수 있다는 거야. 삼십오억 명을. 지금 아프리카 얼마나 굶어.
근데 고기를 얻기 위해서 어, 동물들에게 주는 식량을 조금만 빼돌려도 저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 다 먹여 살리고 다 남아요. 지금 우리 이제 자본주의 시스템이 지금 이렇게 엉망으로 돼가고 있는 거예요. 하여튼 열불이 나네 갑자기. 아이. 하여튼 하루에 도축되는 가축의 수가 이억 마리래. 이억 마리. 그리고 이걸 일 년으로 따지면 칠백사십억 마리, 칠백사십억 마리. 근데 어떤 사람이 이것을 조사했는데 칠백사십억 마리라는 거는 이십만 년 동안 우리 호포, 호모사피엔스가 이십억, 이십, 이십만 년 동안에 살았던 인류의 숫자만큼 도축을 한다는 거예요. 가축을 도축을 한다는 거지. 그리고 칠십, 구십칠 퍼센트로는 우리가 사용하지 않고 다 버려. 나머지만 삼 퍼센트만 우리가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지에 팔십삼 퍼센트가 가축을 위해서 농지를 사용하고 나머지 십칠 퍼센트는 농사 짓는 거야. 십칠 퍼센트밖에 농사를 못 지어요. 어마어마한 거지 이게. 이런 불합리한 이런 자본주의 자유경쟁 시스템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자본주의의 이게 시스템이 이게 얼마나 이게 허점이 있어 이게. 어? 양극화가 얼마나 심해. 잘 사는 놈하고 못 사는 사람들하고의 그, 그 괴리가 그러면 어? 중산층도 무너지고 이게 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현 시스템이에요. 국가의 시스템이고. 하여튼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왜 이런 자본주의 착취의 시스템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어, 우리가 생각해자 이거야. 제가 모토, 모토가 그랬잖아요. 생각하고 이해하고 실천하자. 어? 어, 요 문제는 또 이제 계속 나오고, 하여튼 우리가 당연시하고 관습적으로 받아들이고 맹목적으로 습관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언론에서 얘기하는데 너무 물들지 말고, 어? 아, 하여튼 주체적으로 생각하면서 우리가 한번 살아보자고, 어, 하는 의미에서 오는 착취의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더 말씀드렸고, 하여튼 선거는 그, 어, 선거를 조장하는 그 정치에 무관심을 조장하는 그런 세력들한테 우리가 휘둘리지 말고, 어, 언론에서 얘기하는데 휘둘리지 말고 하여튼 이번에 꼭 선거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